열일곱 번째 도전 갑니다. 쓰리, 투, 원, 가자! 확률은 십일 퍼센트. 올신화를 오늘 결국에 가져갈 수 있을지. 올신화 인형 도전해봅니다. 첫 번째 관문 십일 퍼센트. 이틀 전에 전설 인형 한 번에 띄웠다. 바쁜 신화 타이밍이라는 게 있어요. 갑니다. 자, 쓰리, 투, 원, 제발! 자, 엊그제였죠? 예, 엊그제에 에, 영웅인형 모여져 있는 것 같다가 한번 try를 해봤는데 전설인형 디바인 크루세이더가 떠졌어요. 에, 예상치도 못하게 합성기회가 좀 빨리 돌아와가지고 에, 수영이가 새벽에 그냥 빨리 돌려버려라, 어차피 녹화 뜨고 있지 않냐 그랬는데 끝까지 참고 참아가지고 오늘까지 가져왔습니다. 그 전에 이제 그 뭐였냐, 전설 변신 떴을 때에도 바로 신화 변신 try 하니까 안 뜨더라고. 그래서 조금 묵혔습니다. 하루에 내가 봤을 때에는 딱 한 번 뜰 것 같다라는 느낌에 지금 이틀간 묶여놓은 거거든요. 이제 요거 만약에 도전해가지고 떠주면은 제뽑기로 이제 린드비오로 맞추면 되고, 안 뜨면은 이제 열일곱 번째 도전 내역이 남아져 있죠. 그러면 이제 세 장만 더 뽑면은 완제인데, 요거 바로 해버리면 형님들 나갈 거잖아요. 조금만 더 어그로를 끄겠습니다. 이해해주세요 형님들. 자, 일단은 이 그 뭐죠? 에, 잠시 뒤에 이선 타임을 가기 전에 신화인형 도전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가 참하다고요. 자, 가보겠습니다. 그냥 뭐 재물 넣을 것도 없어요. 다이렉트로 갑니다. 여기에서 떠져버리면은 바로 이제 기분 좋게 풀신화, 올신화까지도 가볼 수 있습니다. 형님들 다같이 신화업을 외쳐주세요. 오늘 신화 갑니다. 이걸로 석 죽여버리겠습니다. 열일곱 번째 도전 갑니다. 쓰리, 투, 원, 가자! 확률은 십일 퍼센트. 올신화를 오늘 결국에 가져갈 수 있을지. 올신화 인형 도전해봅니다. 첫 번째 관문 십일 퍼센트. 이틀 전에 전설 인형 한 번에 띄웠다. 바쁜 신화 타이밍이라는 게 있어요. 갑니다. 자, 쓰리, 투, 원, 제발! 잘았어! 씨, 이거지! 이게 타이밍이고 이게 가오나시티입니다. 자, 이게 가오나시티입니다, 여러분들. 바로 그냥 석 죽여버립니다. 씨.
어? 그냥 씨, 그냥 그냥 뛰어버리는 거예요. 뭔 이십 번까지 도전 갑니까? 에? 자, 일단은 안타라스 신화인형 나왔고요. 근데 여러분들 놀라운 사실 아시죠? 이게 끝이 아니에요. 다시 뽑기가 이제 진행이 되는데 아시죠? 이게 시벌거 이거 이거 발라카스 중복 보이죠? 에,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일단 신화인형은 과정이고 이게 메인이거든요. 야, 일단 신화인형은 내가 이 캐릭 잡고 두 마리를 뽑았는데 천오백만 원 써가지고 발라카스인데, 아, 씨발, 여기가 이제 포인트거든. 이게 <laughs> 한 번 다시 뽑는데 십만 다이아예요. 이거는 마지막까지, 마지막에 이제 내가 필요한 거 고르는 것도 없어. 신화인형이 네 마리라. 아, 씨, 확률적으로 이제는 린드가 나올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게 확률상으로는 삼십삼 퍼센트인데 삼십삼 퍼센트가 안 뚫려. 십이, 십일 퍼센트는 신기하게 뚫는데. 이거 죄송한데 형님들, 내가 진짜로 시간 끌라는 게 아니라 이거는 내가 우리 이번 부즈 노다비양한테 맡기면 안 될까요? 아, 진짜 농담이 아니라 이건 내가 안 하고 싶어. 진짜 미안한데 신화 뽑은 것까지는 각은 나왔는데 나 이거 다시 뽑기 무서워서 못하겠어. 진짜로. 아, 진짜로 이거 무서워서 못하겠다니까. 씨발 거 이거. 이거 하고 나면은 본주 형도 석 죽고 나도 석 죽어가지고 방송을 하기가 싫어져. 아니, 다이아도 충분히 있고 다섯 번 돌릴 다이아도 있어요, 여러분들. 다 있는데, 아니, 중요한 건 최근에 내가 신화 인형 힘들게 뽑아놓고 씨발 다섯 번 돌려가지고 발라카스 뽑았단 말이야. 석 존나 죽어있다고 지금. 아, 시간 없다 빨리 하래요. 알겠습니다. 아, 씨발 린드비어로 한 번만 하자. 아, 한 번만. 아, 징크스 깨부신다. 여기에서 확실하게 일 번 자리 확실하게 잡아준다. 갑니다, 린드비어르. 첫 번째 도전. 첫 번째 도전. 진짜 십 여기에서 진짜 오늘도 린드 안 나오면 진짜 사억 찾아간다. 삼백삼십만 원. 자, 쓰리, 투, 원, 린드! 오! 나이스! 짤았어, 씨, 이거지! 그렇지, 이거지. 아, 이걸 다섯 번을 쳐돌리고 앉았었네. 와, 씨. 야, 이렇게 드라마 만들어주면서 올 신화인형, 에, 올 신화인형을 가져가 줍니다, 여러분들. 반항의 지존 독한 엔엘 캐릭터 가져가 줍니다. 아, 본주 형님 오더 지렸구요. 신화 한 번에 뽑고 린드 한 번에 뽑고 육십만 다이아에 린드 가져가네. 와, 씨. 자, 여러분들 확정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신화인형 풀 컬렉션 갑니다.
확정 맞지? 씨발, 다시 뽑기 잘못 누르면 좆된다 이거. 카드 확정 갑니다. 에이치피 천, 엠피 오백, 데미지 리덕 무시 삼, 공포적중 이 퍼센트, 데미지 reduction 또 세 개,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 일, 치명타 데미지 리덕 이, 스턴 상태 시 데미지 리덕 일, 원거리 근거리 데미지 일, 스펠 파워 일, 에이치피 오십. 끝. 자, 컬렉션으로만 여러분들 일억 원어치에 올라갔다고 보면 됩니다. 아, 영롱하네요. 드디어 나왔네, 올신화. 와, 씨. 자, 올신화 인형 이제 뽑아주고, 이제 인형 같은 경우는 영인도 풀컬이거든요. 영인도 사실 두 마리 남았는데 얘들은 안 나오는 애들이고, 이제 전설 드슬 뽑거나 다크스타조, 거기에 여러분들 만약에 또 할파스 나온다고 하면은 네 번만 더 실패하면은 신화 인형 두 마리 중복이라 이러면 유일 인형까지도, 유일 인형까지도 가볼 수 있는 상황이 나와줍니다. 자, 쩔었습니다. 아, 신화 인형, 아니 신화 인형 풀컬레까지 결국에는 제 손으로 띄워주네요. 내일 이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 나가시는 길 추천과 즐겨찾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여러분들 내일 업로드되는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세요. 편한 밤들 되시고 내일 뵙시다. 들어가세요.
떠밀리듯 흘러.